에이프로젠 KIC입니다.
네, 에이프로젠KIC 보통 이제 A킥, F킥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불리는 종목이죠. 합병에 대한 이슈, 그리고 이런 바이오 종목으로 나아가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제2의 셀트리온, 뭐 굉장히 많은 수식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런 부분들, 뭐 이제 10이라든지 VW 발행 관련된 그런 부분에서도 좀 주가의 조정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사실 합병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상한가가 세네 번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그런 사실 모멘텀이기는 하죠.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는 뭐 비상장 주식일 때부터 굉장히 이슈가 됐었던, 굉장히 유명했었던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좀 이러한 부분들만 진행이 되면은 긍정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일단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래루키는 이 종목 go 하실 건가요? 스탑 하실 건가요?
저는 이 종목은 go하겠습니다.
네, 나래루키는 go 외쳐주셨고요. 유정루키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오늘 저는 에이프로젠KIC stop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의견이 또 갈리는 이런 부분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에이프로젠KIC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굉장히 좀 주가의 조정이 강하게 나타났었죠. 뭐 사실 최근에 뭐 웬만한 종목군들은 3거래일 동안에 굉장히 좀 많은 손실이 발생이 됐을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구조인데, 어떻게 해서 go를 외쳐주셨는지 관련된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프로젠KIC 같은 경우는 1971년에 이렇게 설립되어서 가열로 제철 설비, 환경에너지 설비 등 이렇게 플랜트 설비 제작과 하이페이싱 등 유지 보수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병 추진 소식에 좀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에이프로젠 KIC는 금속 표면 경화 육성이나 단열 공사 등을 영위하는 좀 회사였으나 현재는 바이오 사업 등 신규 사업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지난 8월에 플랜트 사업에 좀 사업을 철수했습니다. 이제 에이프로젠 KIC와 에이프로젠 바이오와 합병을 추진하면서 제2의 셀트리온이 되겠다면서 발언을 하였고요. 이제 2017년 1월, 11월에는 2,300원대 주가가 이제 8거래일 만에 5배를 넘어서는 등 급등세를 보였던 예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1년간 이렇게 합병과 관련해가지고는 이제 발표된 것이 없어서 주가는 점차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연초에 신주인수권 부사채 행사와 전환사채 등 overhang 이슈로 인해서 약세를 좀 면치 못했었습니다. 좋지 않은 실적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한 조회 공시를 좀 요구를 했고, 최근에는 현저한 시황 변동에 영향을 미친 사항으로 전환가에도 조정을 하였습니다. 주권 관련 사채권 등 취득 결정권 등 중요 공시 대상이 없다고 발표를 좀 했었고요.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찌이코 제약이라는 자회사가 미국 세이전트를 통해서 미국 내 바이오밀러 완제품 생산시설을 좀 확보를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미국 FDA 품목허가 심사 과정 중에서 가장 까다롭고 통과가 어려운 완제 공정인데요. 이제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이제 CGMP 시설을 통해서 현재 글로벌 임상 3사가 완료가 되면은 이제 레미게이트 바이오시밀러와 글로벌 임상이 좀 진행 중인 이런 미국 FDA 승인을 보다 신속히 획득할 수 있을 거라는 좀 기대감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프로젠은 이제 합병을 추진 중인데요. 이제 에이프로젠 KIC와 협력해서 신약 개발에 좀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KIC가 지난 면역 항체 발굴을 전문으로 하는 바이오벤처 바이오노나라고 이제 항체 내종류권을 소유권을 양도받은 만큼 이번에 세인트사가 인수한 완제 공장을 좀 활용해서 이제 완제 공정을 마친 뒤에 이제 니찌이코 제약과 미국 시장 진출을 좀 협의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이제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좀 상승될 예정에 있고요. 이제 에이프로젠 연매 추진이나 합병 이슈가 조금 나오고 있어서 이제 하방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제 반년 전에 생각을 하면은 이제 반년 전 생각하면 10,000원대였던 상황에서 이제 차트를 보시면 모멘텀이 상승 예상이 조금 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신 차트를 보시면 합병 이슈가 나오고 있으면 하방에서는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년 전 10,000원대였던 차트를 보시면 이슈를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슈 모멘텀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승 추세 반등만 나와주면 추가 상승이 있을 예정으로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관련된 부분에서 뭐 이제 과거의 사례를 들어주시고 이제 가격적인 그런 부분들, 합병에 대한 부분들, 또 뭐 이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관련된 부분들에서 조금 기대를 해보자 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유정 루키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프로젠 KIC의 원래 사명은요, 나라 KIC입니다. 원래는 그렇고요. 그래서 지난 2017년에 김재섭 대표가 이 회사를 인수하게 되면서 현재 에이프로젠 KIC로 사명이 변동이 되게 됐다고 이제 하는데요. 이 에이프로젠 KIC의 지분 구조가 조금 복잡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살펴봤는데 김재섭 대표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지베이스라는 회사가 에이프로젠 KIC의 지분을 한 45% 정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상장 기업인 에이프로젠, 그리고 에이프로젠 제약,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 아까 말씀하셨던 일본 기업 등등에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과 지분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지분이 연결되어 있는 이유는 어떤 그런 금액적인 부분에 관련된 것도 있지만 이 복잡한 지분 구조의 이유로서 어떤 그 김재섭 대표의 제2의 셀트리온을 꿈꾸고 있다. 김재섭 대표가 그런 것들을 꿈꾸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좀 지분 구조가 복잡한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제2의 셀트리온이라고 하면은 뭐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이어진 그런 지분 구조인데 이런 것들을 좀 노리고서 어떠한 그런 복잡한 지분 구조를 만든 게 아닌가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때는 에이프로젠과의 합병 소식이 굉장히 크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떤 기대감 때문에 한때는 주가가 크게 이제 오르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죠. 그런데 하지만 아직까지도 어떤 합병에 대한 이슈만 조금씩 나올 뿐 어떤 구체적인 그런 것들은 좀 나오고 있지 않는 그렇게 보이고 있고요. 현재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에는 체질 개선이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어떤 바이오 업종으로의 좀 고valuation을 좀 받을 수가 있긴 하지만 사실 아직 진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합병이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바이오주로서 어떤 몸을 확 틀어낸 것도 아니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플랜트 업종으로 좀 분류가 되고 있죠. 네, 그렇다 보니까 너무 고평가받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한 4천억 가까이 되지만 영업이익이 10억 원에 불과하고요. 당기 순이익은 320억 원이 적자입니다. 이거 부채 비율이 100%이기 때문에 어떤 재무구조 자체로서도 그렇게 튼튼한 기업은 아니다. 지금 이렇게 확인이 될 수도 있고요. 일각에서는 에이프로젠 KIC와 에이프로젠의 어떤 합병 가능성을 열어두었던 김재섭 대표에 대한 신뢰성까지도 좀 문제를 좀 삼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은 지난 2016년에 김재섭 대표가 이미 에이프로젠의 코스닥 상장을 추진하긴 했지만 어떤 회계 처리 문제 때문에 철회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김 대표가 배임을 했다라는 이런 의혹까지 좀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회사 자체의 어떤 실적적인 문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회사 대표에 대한 어떤 신뢰도의 문제, 이런 것들이 좀 함께 작용하기 때문에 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지난 2012년부터 2014년까지 슈넬생명과학 그리고 바이넥스, 지베이스 등의 관계사를 이용해서 에이프로젠의 지분을 헐값에 취득했다는 주장과 어떤 의도적인 지분 인수를 통한 배임 행위를 한 것이다, 이런 논란도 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좀 좋지 않고요. 여기에 또 김 대표는 2009년에 제넥셀 대표를 역임할 당시에 계약 불이행 소송으로 상장 폐지 전력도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어떤 대표에 대한 좀 안 좋은 그런 시각이 좀 많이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거래소가 4월 4일이죠. 에이프로젠 KIC의 어떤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한 조회 공시를 요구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4월 5일에 해명을 한 바가 있고요. 사실 차트상 흐름으로 한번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는 좀 오랜 기간 동안 횡보세를 좀 계속 이어갔었습니다. 지난 1월부터 쭉 오랜 기간 동안 좀 크게 변동 없이 횡보세 이어가고 있다가 4월 달에 한번 크게 이렇게 올라간 그런 전력이 있죠. 이때 아마 합병 이슈일 건데요. 그 이후로도 사실 큰 움직임은 사실 크게 없습니다. 큰 변동사항은 없고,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오늘장 같은 경우에서도 만약에 그렇게 긴 시일 안에 어떤 큰 오름이라든지 그런 내림이 있지 않고 또다시 이러한 횡보세를 보이게 된다면은 어떠한 크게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없고, 그리고 크게 하락하고 어떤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런 판단 안에 현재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매도해 주시고 신규 매수도 지금 자제해 주시는 전략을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